충남 태안의 한 아파트 주차장. 며칠 내내 많은 눈비가 이어지던 지난달 이십일 새벽 주차장 옆 옹벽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새벽이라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차량들이 크게 파손됐습니다. 일주일 뒤 다시 찾은 현장. 무너진 곳뿐 아니라 추가 붕괴 위험이 있는 부분까지 다 걷어내면서 마치 폭격을 맞은 듯합니다. 사고가 난 현장의 옹벽 길이는 모두 칠십 미터에 달하는데요. 이 중 이십 미터 구간에서 아파트 사 층 높이의 옹벽이 붕괴돼 차량 아홉 대를 덮쳤습니다.
먼저도 내가 굉장히 위험하게 생각했거든요. 저걸. 너무 급경사예요.
전문가와 함께 현장을 살펴봤습니다. 옹벽 안쪽에 거대한 암반 군데군데 물이 배어나온 흔적들이 보입니다. 뒷산에서 스며든 눈 녹은 물과 빗물이 흘러나오고 있는 겁니다. 때문에 옹벽을 설치할 땐 암반 속에 배수시설을 설치하지만 당시 눈비가 집중되면서 이를 감당하지 못해 붕괴된 걸로 추정됩니다. 게다가 이번 겨울 이상고온과 한파가 연달아 닥치면서 땅이 수시로 얼고 녹으며 약화된 것도 원인으로 진단됩니다. 폭우가 쏟아지는 여름철뿐 아니라 겨울철에도 지반 붕괴 위험이 크게 높아진 겁니다.
물이 제대로 빠져나가게끔 절개지에서 배수공하고 배수로 설치를 제대로 했어야 되는데 지금의 기후변화에 따라서 보면은 좀 미흡하지 않냐 하는.
장마철에 주로 발생하는 포트홀, 즉 도로 파임도 이번 겨울엔 단골 문제로 급부상했습니다. 도로를 달리던 화물차 한 대가 쿵 소리와 함께 위아래로 크게 들썩거립니다. 출동하던 소방차도 천천히 달리던 승용차도 연달아 덜컹거립니다. 자칫 사고로도 이어질 수 있는 상황. 보수 작업자들이 긴급히 출동했습니다. 움푹 팬 구멍을 말끔히 파내 접착제를 바른 뒤 아스팔트를 채워 넣습니다. 구멍 하나를 메우는데 걸린 시간은 삼십여 분. 평년과 달리 이번 겨울은 신고가 몰려들며 작업량이 폭증했다고 말합니다.
또 잦은 소금, 강우 강설 때문에 올해는 특히 이런 경우가 없어가지고 작년에 뭐 열 개 했으면 올해는 뭐 한 두 배 정도?
올겨울 서울에서 발생한 도로 파임은 모두 만 사백 건에 달했는데요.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하면 무려 두 배가 넘게 늘어난 겁니다. 광주에서도 만 이천 개 넘게 발견되는 등 전국이 도로 파임으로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포트홀이 결국 생기는 원인은 물이거든요. 스며들어서 얼었다고 가정하면 부피가 팽창하게 돼 있죠. 부피가 팽창하게 되면 그만큼 도로에 또 영향을 또.
기상청은 이번 겨울이 기상 관측 이래 눈비가 가장 많이 왔다며 강수량이 평년의 이 점 칠 배에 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역대 두 번째로 따뜻한 겨울이기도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기후변화는 점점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재난 상황 역시 예측하기 힘들어진 만큼 기존 대비책을 뛰어넘는 철저한 대응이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차현진입니다.
광주 북구의 한 카페입니다. 갑자기 벽이 무너지더니 바위와 흙더미가 밀려 들어옵니다. 가게 바로 뒤 야산에서 토사가 무너져 내린 겁니다.
사람 없을 때 해서 다행이죠. 사람 있을 때 영업할 때 했으면 큰 일 나보잖아요.
뒷산에 설치된 산사태 방지 시설도 제 역할을 못했습니다. 합성 재질의 산사태 방지 그물망은 토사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찢어졌고 강철로 만든 울타리도 휘어졌습니다. 그런데 사고 발생 다음 날 카페는 평소와 다름없이 정상 영업했습니다. 또다시 산사태가 일어나 손님들이 있는 카페를 덮칠 수 있었지만 이를 알리는 안내 표지 하나 없었습니다. 휴일 이틀 동안 카페는 손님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관할 지자체는 전문가들로부터 추가 붕괴 위험이 있다는 진단을 받았지만 출입 제한 등 적극적인 조치를 취하진 않았습니다.
저희들이 대처하는 과정에 경황이 없다 보니까 좀 어, 미흡할 수는 있지만 출입 제한을 이제 시키는 걸로 이야기가 돼서.
지난 이천이십삼 년까지 오 년간 전국에서 이천삼백여 헥타르 규모의 산사태가 발생해 스물다섯 명이 목숨을 잃고 칠천억 원에 달하는 복구 비용이 발생했습니다. MBC 뉴스 김초롱입니다.